아, 좀 이따, 좀 이따 들어와야지. 좀 이따 들어와야지. 여덟 시 반에 다시 들어와야지. 자, 여러분들 내일 엔비에이, 어, 분석 어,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하고 인디애나 경기부터 내일 열 경기입니다. 열 경기. 음. 자, 보스턴하고 인디애나 경기는 어, 지금 인디애나 두아르테랑 할리버튼 지티디 걸려있다. 어, 이거 어, 두아르테랑 할리버튼이 못 나온다면 보스턴 마인 쪽 봐야 되겠죠. 그리고 뭐 인디 경기는 이백삼십삼 점 오면은 어, 오버 쪽 페이스가 맞겠죠. 보스턴도 어, 최근에 득점력이 폭발하고 있고 인디애나도 어, 실점 어, 수비가 안 되기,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요 경기는 어, 보스턴 마인을 보지만 오버 쪽이 좀 더 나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음, 요거 보스턴 마인의 오버 쪽 어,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워싱턴하고 샌안토니오는 지금 워싱턴 빌하고 쿠즈마가 아웃이고 샌안토니오는 뭐 전부 다 지티디 아웃입니다. 존스, 존슨, 어, 맥더머, 콜린스, 바셀 지티디고 뭐 랭포드 이런 자원들도 아웃이기 때문에 어, 뭐 솔직히 좀, 어, 샌안토니오도 좀 버리는 경기가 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어, 지티디 걸린 애들 중에 이제, 어, 존슨이나 맥더머시나 바셀 정도가 나온다면, 어, 뭐 샌안토니오가 비비는 쪽으로 봐야 되지 않나. 왜? 빌하고 쿠즈마가 아웃이 됐기 때문에 어, 솔직히, 어, 빌하고 쿠즈마가 아웃이면은, 어, <laughs> 그래도 샌안토니오 좀 비벼볼만 하지 않나. 어, 그렇게 보고 이거 샌안토니오 프렌 쪽, 아, 빨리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경기니까. 음. 자, 토론토하고 디트로이트는, 어, 내가 잘못 적었네. 아치우아인데 아키우아라 적었네. 아치, 아치우아랑 반스랑 트렌트가 지티디, 그리고 디트로이트도 뭐 리버스 지티디고 보그다노비치, 벅스, 디알로, 맥그루더, 스튜어트 뭐 이런, 이런 자원들 다 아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 토론토가 마인을 해야 되는데 십일 점 오면은, 어, 솔직히 높다. 어, 토론토도, 어, 반스하고 트렌트, 아치우아 이런 애들 빠지면은, 어, 십일 점 오는, 어, 좀 높지 않을까. 물론 얘들이 지티디이기 때문에 나온다면 뭐 토론토 쪽으로 볼 수는 있는데 토론토도 뭐 슛, 어, 야투일 기복이 심하죠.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어, 요 경기 일단 디트, 어, 디트 프렌 쪽, 어, 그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멤피스랑 휴스턴은, 어, 역시 아담스 아웃이고 휴스턴 테이트 아웃이다. 이거, 어, 리벤지죠. 리벤지긴 한데 요것도, 어, 똑같이, 어, 그때 휴스턴 프렌의 오바를 봤죠. 휴스턴 프렌의 오바 봤는데 오늘은, 어, 내일은, 어, 뭐 모란트하고, 어, 딜런 브룩스가 다 나오기 때문에, 어, 멤피스 마인 쪽, 그리고 역시나, 어, 다 나오기, 어, 결장 거의 뭐 결장 자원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어, 뭐 이백삼십이 점 오 오바 쪽, 어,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댈러스하고 샬럿은 하더웨이하고 어빙 지티디고 뭐 돈치치는 나옵니다. 돈치치는 나오는데 이것도 십일 점 오입니다. 십일 점 오인데 일단 이거 샬럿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럿 프렌 쪽 보는데 샬럿도 지금 어, 꼬라지가 안 좋죠. 어, 돈치치가 나오기 때문에 십일 점 오 마인을 해야 되긴 한데 어, 이런 경기는 솔직히 어, 패스 아시죠? 댈러스 최근에 어, 뭐, 어빙까지 나와도 뭐 솔직히 차라리 오버 쪽이 맞지 않나. 어, 어빙이 나오면은 어, 템포가 좀 빨라지긴 하죠. 어, 템포가 좀 빨라지긴 하고 뭐 득점력은 뭐 어빙이나 돈치치나 아시다시피 뭐 어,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어, 뭐 오버 쪽 볼만한데 이거 어, 걸리는 건 이거지. 샬럿이 최근에 뭐 득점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최근 세 경기만 봐도 어, 백 점이 안 돼요. 어, 평균 득점력이 백 점이 안 되기 때문에 음, 이 경기는 그냥 어, 배팅에서 제외하고 어, 샬럿 프렌 쪽, 어, 샬럿 프렌 쪽. 음. 자, 그리고 유타 재즈하고 어, 밀워키는 어, 요거 이백삼십사 점 오 오버 어, 누구나 좋아 보이는데 어, 대신 유타 재즈, 클락슨, 게이, 마카넨, 섹스턴 뭐 다 빠졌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밀워키 마엔, 어, 차라리 밀워키 마엔이 더 낫지 않나. 물론 어, 미들턴이 좀 어, 아웃이 떴기 때문에 어, 뭐 좀 타격이 있, 있지만 그래도 어, 유타 재즈는 뭐 거의 뭐 마카넨하고 클락슨, 섹스턴, 어, 게이까지 빠졌으면 뭐 주요 자원도 다 빠지는 거기 때문에 요 경기는 어, 밀워키가 어, 마엔을 해야 되지 않나, 아, 그렇게 봅니다. 이것도 어, 밀워키나 유타 재즈 최근에 뭐 득점력이나 실점이나 템포 봤을 때 어, 요것도 오버죠. 오늘 열 경기 중에 한 다섯 경기 정도 오버 쪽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참고하시고 어, 요거 밀워키 마엔에 어, 오버 쪽. 그리고 골스하고 필라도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스 경기 홈 골스이기 때문에 요거 이백삼십이 점 오 어, 충분히 어, 오버가 뜰 가능성이 높다. 내일 되면은 또 기준점이 높아질 수가 있다. 왜? 엠비드하고 하든하고 지티디 걸려있는데 얘들이 만약에 나온다면 음, 솔직히 뭐, 어, 하든이 빠지고 엠비드가 나오면은 오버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어, 그리고 어, 승패는 어, 골스 홈이기 때문에 어, 골스 승을 보는데 솔직히 필라, 어, 필라가 더 잘해요. 어, 필라 반대 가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홈 골스이기 때문에 골스 승을 보지만 어, 엠비드 나오면은 요 경기는 오버 찍으면 되지 않나, 아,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틀랜드하고 시카고는 어, 릴라드하고 너키치, 지티디, 사이먼스, 그랜트 아웃. 릴라드, 너키치, 사이먼스, 그랜트 얘들 어, 어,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아, 주전 얘들 다 빠져버리면 뭐 시카고 쪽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시카고도 이제 드로잔, 어, 드로잔이 지금 지티디 걸려있어요. 드로잔이 나오고 어, 뭐 너키치나 릴라드 어, 나오더라도 어, 시카고 일반승. 어, 일단 그랜트하고 사이먼스 빠졌기 때문에 어, <coughs> 어, 드로잔만 나오면은 어, 시카고 일반승 쪽으로 어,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새크라멘토하고 어, 피닉스는 새크라멘토 휴어터 지티디고 어, 피닉스는 에이튼이랑 두란트 아웃이다. 자, 홈 세크기 때문에 이것도 이백삼십사 점 오 오버 쪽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 쪽 보고 어, 핸디는 최근에 새크라멘토 어, 직전 경기 봤으면 이거 세크 일반승도 어, 솔직하게 좀 건드리기 좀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뭐 에이튼이 빠졌지만 그래도 뭐 피닉스는 어, 폴이랑 부커랑 어, <coughs> 음, 뭐 비옴보가 나오고 하긴 물론 세크가 이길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어, 요거는 어, 피닉스 프렌 쪽으로 접근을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오버는 역시 어, 세크 어, 홈 사, 이백사십 점 안 넘으면 세크 홈에서는 어, 오버 쪽 가는 게 맞겠죠. 어, 그렇게 보시고 어, 레이커스하고 오클라호마는 어, 그냥 오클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비스가 다 나오더라도 어, 오클라호마 결장자가 없기 때문에 어, 오클 프렌 쪽 보는데 어, 오클도 경기마다 어, 좀 던지는 경기하고 어, 비비는 경기하고 확 차이가 나긴 합니다. 확 차이가 나긴 한데 음, 내일 경기 오클라호마가 오 점 오면은 어, 충분히 해볼 만하다. 요래 보고 어, 오클라호마 프렌 쪽 어, 그렇게 보고 마무리하고 해외 축구는 어, 구독자 게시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